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신약 성경 마태복음 19장 22절에서 26절입니다. 함께 받들어 읽습니다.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제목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구원은 하나님께만 가능하다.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생에 대한 질문으로 예수님께 왔던 부자 청년이 근심하며 돌아간 다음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재물과 하나님의 나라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23절 읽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당시에 부자 기준이 뭔지 잘 모르겠지만 요즘은 어느 정도 재물이 있어야 부자라고 할 수 있습니까? 작년 10월에 나온 KB 2019 한국 부자 보고서 자료에 의하면은 우리나라에서는 부동산과 금융자산을 합친 총자산이 67억 원 이상이면은 부자에 해당된다고 말합니다. 이 기준에 의하면 대한민국 2020년 3월 15일 기준 총 인구수 5,125만 2,074명 중에서 부자 수는 약 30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그들이 대한민국 상위 1% 미만이죠. 혹시 우리 중에 여기 해당되는 분은 안 계시겠죠? 이번 21대 국회의원 후보자 평균 재산이 얼마냐면은 약 15억 원, 그리고 50억 원 이상 신고한 국회의원은 48명, 그 중에 최고 많이 신고한 국회의원 후보자는 2311억에 40대 중반 남성입니다. 대단하죠?
본문에 등장하는 이 청년은 예수님이 그를 부자라고 인정할 정도였으니까 정말 재물이 많았던 것은 분명한 것 같은데 얼마나 가졌는지는 잘 모르겠죠. 근데 예수님이 그에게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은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신 말씀을 듣고 이 청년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내 재물을 포기하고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주고 나는 빈털터리가 되지만은 그래도 하늘에서 주어지는 보화가 있다. 그리고 영생도 얻을 수 있다. 이걸 내가 얻을 것인가? 아니면은 그 재물로 이 땅에서 사는 동안 나 자신의 안위와 만족을 위해서 원 없이 다 쓰다가 죽을 것인가? 이것을 고민하다가 결국은 어떻게 결정했냐면 먼 미래에 있을 하늘의 보화와 영생보다는 지금 눈앞에 있는 이 현실적인 안위와 이 땅에 사는 동안 누리는 부귀영화를 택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게 이 청년의 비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소위 우리가 바둑용어로 하면 무엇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한번 따라해 볼까요? 소탐대실. 작은 것을 탐내다가 큰 것을 잃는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옛날에 어느 배고픈 아이가 호리병 속에 든 곶감을 집어먹기 위해서 작은 손을 겨우겨우 밀어 넣었습니다. 그 작은 손이 호리병 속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호리병 속에 손이 들어가서 그 맛있는 곶감을 만질 수 있었습니다. 우선 곶감 한 개를 꽉 쥐었습니다. 그리고 손을 빼내려고 하니 들어간 손이 나오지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곶감을 잡은 손이 주먹이 돼가지고 잡은 손이 빠져나오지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손을 빼내지 못해서 큰일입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안 돼요. 결국 소리를 내서 엉엉 웁니다. 그때 그 울음소리를 듣고 아이의 엄마가 왔습니다. 아이 보고 손을 놓으라고 말합니다. 근데 아이는 잡은 곶감이 아까워서 못 놓습니다. 그러나 손을 놓지 않으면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결국 결국 움켜쥔 손을 놓고서야 아이는 그 손을 빼낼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부자 청년도 이 아이처럼 자신의 가진 재물, 움켜쥔 자신의 재물을 놓는 게 결코 쉽지 않았던 거죠. 결국 그가 잡고 있는 재물을 놓지 못했습니다. 영생을 얻는데 실패하고 근심하며 돌아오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4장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러리로다. 구약 창세기에 나오는 야곱도 그 이름대로 움켜잡은 것을 놓는데 많이 어려웠습니다. 무려 147년이나 걸렸습니다. 하지만은 끝내 그가 움켜잡았던 것을 놓으니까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그의 영안이 열려서 자식들의 미래를 보는 영안이 열리고 그 영안을 따라서 자식들을 각각 그 분량대로 축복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세상의 것을 놓지 못하고 꽉 움켜잡고 있는 것이 있다면은 주님 앞에서 이 시간 내려놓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반면에 이 세리장이었던 삭개오는 어떻게 구원을 받았습니까? 그는 많은 물질을 꼭 쥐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에게 물질을 쥔 꽉 손을 놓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물질을 쥔 손을 놓고 예수님을 따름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부자 청년에게 있어서 그가 가진 재물은 움켜쥐고 놓지 못했던 그 자신의 우상이었던 셈이었습니다. 돈을 하나님 자리에 올려놓으면 그게 곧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돈이 하나님보다 더 위에 있었기 때문인 거죠. 우상숭배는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중히 여기고 섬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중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죽어도 이거는 포기를 못해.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포기하지 못하는 것이 자기의 우상이 되는 겁니다. 그게 재물일 수도 있고 자식일 수도 있고 권력일 수도 있습니다. 그 무엇이라도 하나님보다 앞세우면은 그게 우상 숭배가 되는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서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24절 읽겠습니다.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어렵다. 이 말씀은 누가복음 6장 20절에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 나라가 너희 것이미요 라는 말씀과 연결됩니다. 둘 다 예수님 말씀이죠. 자, 그러면 일단 부자는 내버려 두고 가난한 자에 대한 말씀을 먼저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걸 이해하면은 부자에 대한 말씀도 자연히 이해가 될 줄 믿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은 고대 사회에서 가난한 자는 그의 운명을 벗어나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은 가난이 대물림 되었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자는 공부할 기회도 잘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공부도 돈이 있어야 하잖아요. 가난해서 공부를 못하니 자연히 벼슬길도 막혔습니다. 그리고 신분 상승의 기회도 사라지고 마는 거죠. 그러니 계속 사회의 밑바닥층에서 험한 일을 하면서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결혼도 비슷한 신분끼리 하는 것인데 하층민이 상층민이 되기가 너무너무 어려웠던 현실이었습니다. 게다가 온갖 질병과 전염병에 가장 쉽게 노출되는 취약계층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전염병에 질병에 죽기도 제일 많이 죽었던 사람들이 바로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번 코로나19 사태로 미국에서만 2만 명이 죽었습니다. 사망자의 70% 이상이 가난해서 병원 치료를 제대로 받지 못한 흑인이라고 USA 투데이가 발표했습니다. 백악관에서 트럼프 대통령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프리카계 미국인들이 코로나19로 가장 큰 피해를 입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에 비하면 오늘 우리나라는 건강보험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감사한 일이죠. 아멘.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감사를 찾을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가난한 자에게는 가난의 악순환이 계속되고 가난의 대물림을 끌어내지 못하는 이 사회 구조가 문제였던 것입니다. 그러니 가난한 사람들은 이런 세상에 대한 희망을 아예 일찌감치 접고 새로운 세상, 새로운 그런 나라, 새로운 세상, 영원한 천국을 더 강렬하게 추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히려 가난한 사람들이 더 천국을 사모하고 천국에 더 가까워지고 그래서 복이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 설교에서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는 그 말씀이 역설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반대로 부자는 이 세상에 미련이 많습니다. 왜요? 세상에서 얻고 누릴 것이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은 세상의 재미를 포기하게 만드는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지가 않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천국에서 멀어지고 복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소돔 땅에서 재물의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롯의 아내를 보십시오. 불타는 소돔성을 도망쳐 나오면서도 그 와중에서도 뒤를 돌아보지 말라, 돌아보면 안 된다는 천사의 간곡한 부탁에도 불구하고 그 재물에 대한 미련이 남아서 결국 뒤를 돌아봤다가 뭐가 되었습니까? 뭐가 되었습니까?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사해바다에 가면 소금 기둥이 있지 않습니까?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는 예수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이 몹시 놀라는 반응을 보입니다. 25절 읽습니다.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이 왜 몹시 놀랐을까요? 그리고 얼마나 놀랐으면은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물을 정도였겠습니까? 여러분, 그 당시에 제자들을 포함해서 보통 일반인들이 보편적으로 가졌던 생각이 뭐냐면은 부자는 가난한 자보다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 구원도 가난한 자보다는 부자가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일반적으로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이런 고정관념이 있었기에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게 정말 어렵다는 예수님의 말씀은 제자들에게는 깜짝 놀라게 할 만큼 충분히 큰 도전으로 다가왔던 거죠. 여러분, 오늘날도 번영신학이 한국교회에 팽배해 있지 않습니까? 우리와 무관한 이야기가 아닌 것입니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참 어렵다. 이 말씀이 제자들에겐 충격적으로 다가왔지만은 그렇다고 지금 당장 이런 고정관념을 깨는 게 결코 쉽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그래도 부자가 옳다는 생각을 포기하지 않은 채 그러면 구원받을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말이냐, 뭐냐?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느냐? 그런 말을 한 겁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나도 주류사회에 편입되어야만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오늘날 세상이 추구하는 가치관은 본문에 등장하는 부자 청년이 가지고 있었던 젊음, 좋은 학벌과 높은 사회적 지위, 그리고 재산의 풍족함입니다. 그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삶의 만족도와 비례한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만 해도 예수님을 3년이나 따라다녔던 제자들이 추구한 게 뭐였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임금이 되면 우리 중에 누가 높은 자리를 차지할 것인가? 누가 크냐? 내가 더 크다. 네가 더 크다. 하면서 노중에서 서로 다투고 변론을 했던 게 아니었습니까? 심지어 야고보와 요한, 이 사람은 이 문제로 그의 어머니 살로메를 대동하고 예수님께 직접 찾아와서 청탁까지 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20장 20절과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정말 얼마나 높은 자리에 오르고 싶었으면은 엄마 찬스까지 사용할 정도로 그렇게 구했겠습니까? 왜 그렇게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애를 썼을까요? 왜요? 그래야지만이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야지만이 남보다 더 권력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돈도 더 많이 벌 수도 있고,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더 좋은 세상적인 혜택을 더 많이 얻고 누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걸 바랐던 거죠.
자, 그런 생각을 하고 지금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부활하신 주님은 조용히 다가오셔서 묻고 계십니다. 오늘 너희가 이 어려운 경기 속에서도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수고하여 힘들게 돈을 벌어서 그것을 너희 자녀에게 다 투자하여 열심히 공부시켜 좋은 대학에 보내고 또 좋은 직장을 구하게 하고 더 많은 연봉을 받게 하고 더 좋은 배우자를 만나고 더 높은 사회적 신분 상승을 구하면서 성공하려는 그 근본 목적이 도대체 과연 뭐냐? 그게 나와 복음을 위함이냐? 아니면은 이 땅에서 너 자신의 행복과 평안과 만족을 위함이냐? 이걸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부자 청년은 충분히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그 많은 소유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고 베푸는 데는 인색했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안위와 만족을 더 사랑하고 그것을 더 추구하는 이기적, 소유지향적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추구하는 것도 이 부자 청년과 같은 것이 아닌지, 진정 하늘의 보화와 영원한 생명을 추구하는 마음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움켜잡은 것을 우리는 주님 앞에 겸손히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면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가능성이 봉쇄된 게 아니냐, 도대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느냐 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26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하는 어느 부자 청년의 질문으로 시작한 이 이야기가 이제 구원의 원천이 뭐냐 하는 이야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은 이 이야기의 핵심이 뭐냐면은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아니라 구원의 주체가 누구냐 하는 겁니다.
인간에게는 불가능하지만은 하나님에게는 가능하다는 게 구원이라는 겁니다. 인간에게 불가능하다는 말은 인간의 어떤 행위로도 구원은 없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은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나와서 질문했던 내용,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하는 이 질문 자체가 잘못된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 주님의 말씀은 인간의 궁극적 질문이라고 할 수 있는 구원과 영생은 인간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구원과 영생은 오직 생명이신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이라는 것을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사람이 되셔서 오셨습니다. 성육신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리시고 죽으셨습니다. 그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청산하셨습니다. 주님은 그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누구든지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에게 나온 자는 다 구원과 영생을 얻게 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사신 부활절입니다. 예수님만이 바로 우리의 부활 생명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서만 참 생명과 구원과 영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는 그 어떤 것으로도 참된 구원이 없다는 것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 생명이시요 구원이시며 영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생명과 구원과 영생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